춥죠? 제가 제일 추워요. <laughs> 뒤에서 얼마나 추웠는지 몰라요. 많이 추우시죠? 몸도 굳고, 예, 스트레칭 안 하시면 얼어 죽습니다. <laughs> 자, 간단하게 저랑 스트레칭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눈치 보지 마세요. 몸 얼어 있으니까 기분 좋게 스트레칭 하실 거니까 따라 하시고, 그리고 제가 책을 3권 가지고 나왔는데 그냥 책을 받고 싶다 그러면 이따 올라오시면 돼요. 아셨죠? 자, 먼저 깍지를 머리 위로 이렇게 한번 껴보세요. 예, 다 따라하세요. 추우시니까. 뒤에 계신 분들도 서 계시지 마시고 따라하세요. 자, 상태에서 왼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한번 해볼게요. 잘하시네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상태에서 그대로 턴, 허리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스트레칭. 손 올리시고 팔꿈치 잡으셔서 뒤로 이렇게 쭉 당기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손 앞으로 나란히 하신 다음에 팔꿈치를 잡아당기셔서 반대로 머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한번 해볼게요. 잘 안 되시죠? <laughs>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요즘에 컴퓨터 많이 하시고 스마트폰 많이 하시면 터널 증후군 걸리기 쉬우니까, 자, 손 잡으셔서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렇게 내리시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손 할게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요즘에 50견이 아니라 40